얼마야?
5요.
19.5야?
네.
그럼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4까지.
뭐? 1 집어넣으면 안 되지. 1 집어넣으면 같으니까. 뭐?
2, 3, 4.
2, 3, 4 집어넣으면 16까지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만족하는 게 몇 개?
네. 3개.
3개. 이해가?
다 더하면 9. 끝.
어? 이해 가요? 쉽진 않아.
네.
뭐 풀이는 길진 않은데 알겠어요? 이게 모의고사 문제였던 거야. 그 다음에
라이트 쌤.
라센 39
참고로 391은 현준이가 해달라 했어요.
391
네.
391 요거 패스.
네.
저번 학기 때 쌤 수업 안 들었네.
아!
역함수 왜냐 오늘 할 거야. 알았니?
아.
로그 함수 할 때 역함수 해야 되니까 이거는 일단 패스. 계산이 안 돼서 그런 거야.
뭘 수업을 안 들었네. 아직 다 안 들었잖아.
얘들아 이거 봐봐. 여기
아니, 저번 학기.
자 5x 역함수 있죠? 어? 요거는 로그 함수 할 때 다시 개념 좀 해줄 테니까 그거 알고 풀면 돼.
네.
이거 똑같이 역할 수업하면 되는 거 아니야?
394. 아니 모른대잖아. 394.
그래.
그래.
수업 모르
알려주세요.
야, 근데 웃긴다.
개별 좀 해.
근데 여기에 도전하기에서 질문이 안 나오고 왜 여기서 나와?
도전하기도 한 문제 있어요.
맞아요. 403번 도전하기예요.
나머지는 다 이거 하나 빼고 다 풀 줄 안다는 얘기야?
예. 아, 저희가 좀 대단해서.
진짜로?
예.
개구라 치고 있네.
쌤, 왜 저희를 못 믿어요, 이렇게.
아니 여기 B 플러스 이게 도전하기 교육청 문제 이게 친구 풀면 진짜 이게 최소한 3등급 이상이야.
와, 3등급 개꿀.
자, 394 보세요. 94.
403 틀렸네요.
자, fx는 얼마야?
5에 5에 X.
OX, X제곱.
아, 됐죠? 얘들아, 합성해. <laughs> 이건 그냥 지난번 했잖아. F 서클 G는 뭔데? F 뭐야?
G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맞니 안 맞니?
네.
그러면 GX를 FX 자리에 집어넣는 거지.
네.
네.
합성해볼게 그냥.
네.
그럼 5의 얼마를 얘기하는 거야. 너네 많이 봤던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선생님.
x제곱 플러스 뭐?
네.
4x 빼기 3.
마이너스.
원래 이렇게 풀었잖아. 맞냐 안 맞니?
네.
원래 이 두 개를 각각 놓고 알았니? 합성한 그래프라고 보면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요 놈의 뭐가? 치역이 요 함수에 뭐가 되는 거야?
정의요.
정의역으로 가잖아. 맞냐 안 맞니? 이해 가?
네.
네.
진짜 가?
네.
끝났잖아. 이 함수 그래프는 뭐를 가져? 범위가 없지. x에 대한 범위가.
네.
어? 뭘 가져? 최대만 갖는 거지. 맞냐 안 맞니?
네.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축방에서 맞냐 안 맞니?
네.
맞냐고? 얼마 여기는 최대?
2 대입해봐 얼마야? 4, 1이네?
에,
맞아? 그럼 이 함수 그래프는 뭐 하는 그래프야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인데 됐어요?
에,
요 놈의 치역이 뭐 이하야? 1 이하니까 여기서 요 놈의 정의역으로 가는 거지.
이하, 에, 이하, 네,
얘가 뭘로 가? 1 이하로 가는 원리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얘는 뭐만 구할 수 있어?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거는
대강,
최대값만 나오지. 여기만 최대라고 최소는 구할 수가 없잖아. 맞냐 맞니? 그럼 최대는 x에 뭐 대입하면 돼?
1, 네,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지. 맞냐고? 여기 얼마일 때? 여기 1일 때잖아. 1.
네, 5,
여기 얼마 나와? 5 나오는 거 아니야? 맞냐 맞니? 이해가? x가 얼마일 때? 1이 아니라면 t값이라고 주의할게.
2일 때, 네, 2일 때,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최대 얼마 나와?
5,
5가 나온다는 얘기죠. 이해 갑니까? 됐어?
네,
네.
그러니까 요거 실수하면 안 된다. 요거 실수 고르면 안 돼.
네.
의외로 많이 실수한다. 실수 아니.
이제 403번.
자, 마지막이다. 403번 챌린지 도전!
도전!
하기 싫습니다. 자, 얘들아, 요거는 요거만 알고 넘어갈게. 왜? 너네는 못들 애들이야?
못하는데.
못하는 애들이니까.
잘하는 애들. 아니, 자신감을 가지는 것보다 좋죠.
요거 살짝 요거 안다. 손 들어봐. 요거 안다. 중간고사 때 중간고사 기출 풀 때 많이 풀려졌어요. 요거 뭔 뜻이야?
이거 그거 규칙.
어?
저 안 왔어요.
F2는 F0, F3는 F1.
저 알았어요.
야, 그거 무기로 쓰라는 게 아니야, 그거를.
아니, 아니, 알아서 안 풀었잖아.
그래. 얘가 뭐죠? 이걸 몰라서 못 풀었을까? 얘는 뭐야?
규칙.
죽이 빈다.
이거 그 규칙 주기.
죽이 빈다. 죽이라고.
아하.
주기 주기.
아,
아, 이거 많이 들었는데.
많이 들었는데
뭐라고?
주기 있어.
주기.
죽이라고.
네.
네.
죽이 빈다. 죽이. 뭐라고?
주기 빈다.
주기.
이가 뭐다? 아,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주기.
주기를 함수에서 되게 중요한 걸 나타낸다고. 주기라고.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걸 모르면 어떻게 풀어? 어? 어떤 이런 그래프가 있어. 그냥 임의의 그래프 이렇게 알았니?
네.
여기가 뭐일 때? x의 값이고 여기서 2 갈게. 2. 2 갔으면 요놈의 x값 얼마니? X 플러스 2지.
네.
그때 y 값이 서로 어떻더라? 같더라고.
같다.
여기는 fx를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는 뭘 얘기하는 거야? f x 플러스 2의 값을 얘기하잖아.
X 플러스 2.
맞냐 맞니? 이 상태에 또 얼마 더 가도 돼? 2를 더 가면, 아이씨, 2를 더 가면 여기를 얼마 되는 거야? X 플러스 얼마?
4.
4도 된다고. 그럼 여기 얼마가 돼? F 얼마야?
X
X 플러스 4도 된다고. 이렇게 이런 식이라고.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가?
네.
얘는 뭘 뜻한다? 주기 좀 알아놓으라고. 와, 이게 중간고사에서 기출 풀었는데 하나도 안 풀었네. 가! 샤! 됐어요. 그럼 또 이거는 얘는 뭐니?
네.
한 김에 아유 해주자. 얘는 뭐니? 이렇게 나오면
측방이 2다.
어?
어, 맞는 것 같아.
뭐랬어?
측방이 2다.
축방이 2다래.
측방이
영성님이.
죽방 죽방을 날려버릴라.
맞는 것 같은데?
아, 이름 맞는 거.
대칭축이죠.
에?
아, 대칭축이나 축방이나, 어?
아,
뭔 소리야 이 새끼야.
다르지. 2차 방정식일 때만 측방이잖아.
2차 함수일 때 영서가 아빠 왜 그래?
아, 2차.
이거는 뭐다?
대칭축이 2다.
알아놓으라고. 알겠어요? 어? 이 두 개의 꼴 알아놔. 응용된 문제 풀 때는 기본 상식적으로 알아놔야 돼.
네.
알았니? 모의고사 대비 때나. 알겠어요?
네.
얘는 뭘 뜻해? 어떤 2차 함수 그렇게 이렇게 있어요. 대칭되는 거 알았어요?
네.
네.
그럼 얘를 여기가 기준이 2야.
네.
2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요 거리가 x야. 요 거리가 x야.
네.
어? 그 요점이 좌표가 얼마니?
2 마이너스 2 플러스 2
2-x고 여기는 2 플러스 x죠. 그럼 요 놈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f 2 빼기 x 값이 되고 맞니?
네.
네.
여기는 뭐가 돼? F 2 플러스 x니까 그때 y 값으로
2 플러스
같다.
같다라고. 알았니? 이런 개념이라고. 그러니까 2가 뭐가 될 때만 이게 가능해.
축방.
축방일 때만 가능하다고. 이해가?
네.
알겠어요?
네.
그래서 두 개의 형태를 좀 제발 좀 알아놔요. 어떻게? F x는 f x 플러스 a 꼴로 나올 때랑 f a 플러스 x랑 f a 마이너스 이런 형태를 많이 나와.
F, A 마이너스.
알았니? 모양이.
네.
그럼 두 개는 어떻게 구별 짓느냐? 그냥 x 가지고 판단해. x의 부호가 서로 어때? 같이 아까처럼 이해해도 되고 아래 그림 그려서 알았니? x의 부호가 서로 어때?
같아요.
같고 이 경우는 x의 부호가 서로 어때?
달라요.
다르고.
다르잖아. 이해가?
네.
그럼 요거는 뭘 얘기한다? 요게 2가 주기를 얘기하고 알았니?
주기.
요 땡이는 뭘 얘기한다?
축방.
이씨
대칭축.
아, 대칭축.
대칭축을 얘기한다고 알았니?
대칭축.
2차 함수는 그 대칭축이 축방에 해당할 뿐이고 알았니?
네.
알겠느냐?
네.
이해 안 간다 손. 그러면 이것 때문에 못 푼 거 아니야? 이거는 뭐 안 넘어가자. 풀어야 돼?
네.
동아 새끼.
아니, 저걸 알았는데도 못 풀었어요. 제가 너무 멍청해가지고.
자, 오늘은 <laughs>
<laughs> 아, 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풀어주려고 이 새끼야.
어, 감사합니다.
어이씨 짜증나네.
Thank you.
자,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디만 그려라? 어디만 그려라?
X가 0과 1.
0과 1, 0, 0에서부터 어디까지만?
여기까지.
0, 1 전까지.
0에서부터 어디까지만?
1 전까지.
2까지만 그리라고 그랬지.
네.
아, 1에서 2까지.
맞아요?
네.
자, 이런 그래프들을 어떻게 하는데 점 찍는 게 제일 좋아. 알았니?
네.
네.
음,
자, 뭐냐? 어차피 자, 4x라는 그래프가 있고 여기 얼마야? 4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얼마?
2,
2.
2라는 그래프가 있죠.
네.
참고로 얘는 증가함수고 얘는 감소함수인 거 알잖아요.
감소함수.
4분의 1이니까.
네.
다 그리지 말고 이렇게 알았니? 구간에 점을 찍어 그려. 알았어요?
네.
그럼 0일 때 얼마야?
1.
1이죠. 여기 1, 0이면 얼마?
1.
1이라고. 1이면 얼마야?
4,
4.
4라고. 그럼 그리면 이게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했어? 얘도 2 대입하면 얼마니? 아, 1 대입하면
2대 1 대
4.
4죠. 당연히 연결돼 참고로.
네.
됐어? 자, 뭐
네.
네.
대입해?
2.
2 대입하면 얼마니?
1.
1이죠. 여기. 그래 요렇게 뭐 하는 거야?
5.
감소함수지. 아, 왜 이래? 요렇게 그리는 거라고. 됐니?
네.
네.
근데 아까 주기가 얼마라고 그랬어?
2,
2,
2라고 그랬지. 끝났죠?
아,
이게 여기서까지 간격이 얼마니?
2,
2.
2.
2죠? 요 모양이 계속 산다? 요
반복된다.
반복된다.
모양 요렇게 계속
하나,
반복된다.
반복한다고. 이렇게. 우후 우후 언제까지 그만하라 그래! 요렇게.
오.
요쪽도 어떻게 된다? 우후 미친 것들. 요렇게 어떻게 하든 계속 반복하는 그래프라고 이게.
반복된다.
네.
뜻이 알겠니?
네.
그 일정한 구간 그래프를 그려서 주기가 이러한 조건을 줘서 다 그려라 전 구간에 이 뜻이라고.
네.
이렇게 어떤 그래프든.
네.
네.
어? 끝났죠?
X가 0과 2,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자, 요거 요렇게 써놓고 와, 이게 뭐예요? 그러면 안 되지 멍청하게. 무조건 머릿속으로 뭘로 계산해? 함수화라고. function화. 알겠어요?
네.
머리는 뭘로?
빵샤나.
function화 해야 돼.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알겠어요?
네.
네.
이 방정식 해석하는 게 아니라 뭘로?
빵샤.
함수화. fx는 뭐다? 3이다. 아까 풀었지. 이렇게 가르쳤지? 상수 때는.
네.
그래놓고 함수화한다는 뜻이 뭐야? 여기다 뭐 갖다 붙여 머릿속에서. y는 여기 뭐?
Y,
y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라고. 이게 함수화한다는 뜻이라고. 이해가?
네.
네.
그러니까 y는 fx 그래프 노란색이지 지금.
네.
그렇잖아. y는 어떤 그래프?
3,
3이란 그래프지.
네.
맞아요. y는 3이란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야? 이 그래프라고.
2랑 그래프.
이해가?
네.
그래프의 교점이 방정식의 근이죠.
네.
결론 묻는 게 뭘 물었어? 실근의 개수 어디까지만 구해졌어?
개수
0과 20,
0과 2, 2까지.
0부터 어디까지? 20까지만.
20까지.
됐어요?
네.
그럼 봐봐.
아, 그러네.
이 구간에 몇 군데 만나?
2개.
두 개 만나지. 맞나 맞니?
네.
그러니까 20구간에는
20개.
어?
20개.
20개. 이해가?
네.
아, 다 해줄까? 여기 해줘?
아니요, 괜찮아요.
아, 여기 4.
아, 괜찮아요.
아, 이 새끼 해준다고. 여기 6 이렇게 써줘. 20까지? 규칙 찾아보면 되죠. 이해 갑니까?
네.
네.
이해한 사람 손 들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답은 20개라는 답은 안 나와도 되니까 중간중간에 그 주기라는 개념과 또 요런 형태의 개념 알겠니?
네.
네.
그래프는 거 하나하나 다 기억을 해놓으라고. 알겠니? 그걸 다른 문제 풀 때 써먹으라고.
네.
네.
그럼 다른 거 안 풀어줘도 되지?
네.
그럼 끝났죠?
네.
뭐 하면 돼?
아, 나와야죠.
놀면 되죠.
아, 로그 함수. 아.
누가.